자, 오늘 시월 팔일 금요일 시장도 쉽지가 않아서 시간이 많이 남는데 매일 그렇지만 증시가 만만치가 않습니다. 지금은 저도 뭘 하고 싶어도 할 수가 없습니다. 하루 종일 매매하는 순간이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은 구경만 하면서 어떤 식으로 흘러가고 패턴이 잡히는지만 관찰할 뿐이지 지금은 함부로 할 게 없습니다. 뭘 하고 싶어도 지금 함부로 덤비면 돈 날리기 정말 쉬운 시장이라서 증시가 반등해도 함부로 잡지 못하고 증시가 떨어져도 함부로 잡지 못하는 굉장히 까다롭고 위험한 시장이라 볼 수 있습니다. 난이도가 점점 더 어려워지고 투자 심리가 위축이 되어서 제 주변에서도 주식을 다시는 안 하겠다는 말이 나올 만큼 주식으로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주식을 해도 그냥 공모주만 하고 다시는 손대지 않겠다 이런 말들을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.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개인 투자자가 이기기 위해서는 몇 년, 길게는 십 년에 한 번 오는 대폭락장에서 영끌하는 게 답인 것 같습니다. 그걸 알아내는 방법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신용잔고가 바닥일 때, 아직까지 바닥을 치려면 한참 남았습니다. 신용잔고가 바닥일 때 과감하게 넣는 게 그나마 개인 투자자가 유리하게 성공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인 것 같습니다. 그런 상황이 오면 정말 힘들어지긴 하겠지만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오게 된다면 저도 이때까지 벌었던 돈을 전부 다 끌어서 넣을 생각입니다. 지금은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이 아닌 이상 개인 투자자가 승리하기가 정말 어려운 시장이고 승리할 수 있는 방법은 바겐세일을 노리는 것이나 안전한 배당주 투자 말고는 답이 없습니다. 주변에서 본전만 돌려주면 다신 주식 안 하겠다는 말이랑 울며 겨자 먹기로 손절하는 사람을 보면서 마음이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. 지금 증시가 걱정되는 것은 단순한 하락이 아닙니다. 증시가 걱정되는 것은 다시 예전 같은 분위기처럼 돌아갈 수 있는 게 가장 걱정이 됩니다. 예전처럼 코스피가 막 이천 포인트 간다는 말이 아니라 투자 심리가 이때 예전처럼 돌아가는 게 정말 무섭다는 겁니다. 우리나라 시장은 이렇게 박스피라 불릴 만큼 정말 지독한 시장이었는데 세계 증시가 평균 이십 퍼센트, 나스닥이 삼십 퍼센트 오르던 이천십구 년, 나스닥 보시면 이천십구 년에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. 이천십구 년 일월에 육천오백 포인트였는데 이천십구 년 끝날 때, 끝날 때가 팔천구백칠십이 포인트, 이렇게 삼십 퍼센트나 오르던 시절에 우리나라 증시는 아무것도 안 했습니다. 보시면은 코스피가 종가로 칠 점 육 퍼센트, 코스닥이 마이너스 다시 이때 증시로 돌아가게 된다면 미국 증시가 올라가든 말든 간에 그냥 외국인 마음대로 가지고 노는 시장이고, 요즘에도 그렇습니다. 미국 증시가 뭐 일 퍼센트대 급등하든 말든 우리나라 증시는 갭만 띄운 다음에 무너지기 바쁩니다. 어차피 상승은 외국인이 결정하기 때문에 어제 외국인 수급 들어온 거 그대로 나가고 있습니다. 만약에 예전 분위기의 증시로 돌아가게 된다면 그 돌아가는 과정에서 버틸 수 있는 개인 투자자는 거의 남아나지 않을 것이고 거래대금도 눈에 띄게 줄어들 것입니다. 저는 그런 상황이 정말 무섭습니다. 거래대금이 아직까지는 살아있어서 완전 최악이다 이런 건 아닌데 그래도 함부로 할 수가 없는 시장입니다. 지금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긴 하지만 이 많은 종목 중 이천 개 종목 중에 내가 이 종목을 들고 있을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. 그리고 운 좋게 이렇게 급등한다고 해봤자 재료 끝나면은 그냥 끝입니다. 쇼박스도 지금 잘 나가고 있긴 하지만 나중에 몇 개월 지나서 주가를 본다면 과관일 겁니다. 다른 종목들도 마찬가지. 영원한 주식이 없고 지금 당장은 잘 나가지만 시세가 끝나면 결국에 뭐 완전히 제자리까지는 아니겠지만 거품이 꺼질 수밖에 없으며 지금은 한탕 해먹으려는 주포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장중에 단타를 칠 때도 예의도 없이 갑자기 진짜 심각할 정도로 이런 캔들도 많습니다. 오늘 제가 한번 당했는데 이때 단타 매매 하다가 한번 당했습니다. 예의도 없이 갑자기 고점 일부러 뚫어주는 척 하다가 순식간에 오 퍼센트, 십 퍼센트 급락시키는 건 기본의 곳곳의 함정, 그리고 외국인들도 전부 다 단타의 공매도. 증시가 진짜 운 좋게 반등한다 하더라도 당분간은 도저히 답이 없는 상태입니다. 지금은 차라리 매 맞을 거 빨리 다 맞고 신용잔고 다 줄어서 투자 심리를 빠르게 회복하는 게 낫지, 계속 이런 식으로 시간을 질질 끈다면 희망 고문만 하면서 공매도 수량은 계속 증가할 것이고 많은 개인 투자자가 지쳐서 증시를 떠날 수가 있습니다. 삼 일 동안 또 쉴 텐데 시월 시장 역시 지키는 걸로만 만족하면서 마무리하는 걸 목적으로 둬야겠습니다. 자, 저는 매매를 할 때 지수 차트든 아니면 일반 종목이든 간에 똑같은 생각을 합니다. 지금 캔들이 어떤 식으로 나와야지, 어느 지점까지 주가가 올라와야지 그 다음 모양이 좀 예쁘게 그려질까, 그 다음에 상승이 정확하게 나올 수 있을까, 몇 수 앞을 예측하면서 매매를 합니다. 이 예측이라는 것은 맞추기 위한 예측이 아니라 차트가 예뻐지기 위해서 어떤 식으로 나와야 되는지에 대한 예측이라 볼 수 있습니다.
저는 제가 보던 종목이 차트가 갑자기 수직으로 우상향하는 것을 원하진 않습니다. 탄탄하게 다져주면서 내가 원하는 정확한 자리, 정확한 캔들이 나왔을 때 반응이 나오는 것을 보고 들어가기 때문에 갑자기 망가진 차트가 갑자기 수직으로 올라가지고 끝까지 올라가기를 바라지 않습니다. 그래서 제가 어, 지난 폭락장에서 좀 맞지 않은 경우도 많았고 제 그림과 좀 많이 달랐기 때문에 이런 시장에서 단타 말고는 크게는 재미를 보지 못했습니다. 어차피 이런 시장은 진짜 살면서 한 번, 두 번 볼까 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뭐 특이, 특이한 케이스라서 어쩔 수 없다 치지만, 저는 보통은 제가 보던 주식이 갑자기 좀 상식에서 어긋나는 굉장한 캔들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다른 종목과 비슷하게 가져줬다가 괜찮은 자리 지켜주고 중요한 자리 지켜주고 서서히 내가 원하는 그림으로 올라가기를 바라면서 계획을 세우고 그 계획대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그걸 기반으로 지금 코스피와 코스닥을 본다면 이 차트가 완전히 회복되어서 상승 추세로 가기 위해서는 뭐 계속 지겹게 말씀드리지만 엄청난 시간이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. 진짜 못해도 한 달, 두 달 정도? 지금부터 상승해가지고 유지가 되어야지 한 달. 지금 상승 못해도 좀 시간 걸린다 하더라도 두 달. 아니면 증시가 더 바닥을 판다면 세 달, 네 달, 길게는 뭐 몇, 일 년이 될 수도 있고. 확실한 것은 지금 당장 이게 회복돼서 완전히 분위기가 돌아서는 것은 정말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지금은 떨어져도 쉽게 잡을 수 없고 반등이 막 여기까지 나온다 하더라도 쉽게 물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당장 제가 설명드리는 것만 보더라도 주식을 당분간 쉬면서 조심할 수밖에 없습니다. 좋아질 기미가 보일 때부터 매매를 하는 것이지 그냥 느낌대로 막 싸 보인다고 지금 당장 내가 주식이 없으니까 빨리 승부를 보고 싶어서 그렇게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몇 수 앞에 좀 좋아질 것 같다, 유지가 될 것 같다, 이런 걸 생각하면서 좋아질 기미가 보일 때부터 매매를 하는 게 안전하게 내 돈을 지키면서 수익까지 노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저는 오늘 시장에서 별로 한 게 없습니다. 투자 경고 해제를 앞두고 데브시스터즈 움직임이나 관찰, 하루 종일 관찰이나 하고 있지 뭐 별로 하고 있는 건 없습니다. 오전에 시작하자마자 어제 시간의 거래부터 주목을 받던 씨아이에스 그리고 티에스아이, 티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단일가가 드디어 풀렸는데 단일가가 풀리기 전, 그 전에 고점이 만 삼천구백 원입니다. 자동으로 만 삼천구백 원이 튀어나오는 종목이었는데 이게 만약에 단일가가 풀리고 나서 그대로 떨어졌으면은 씨아이에스와 같이 반응이 나오지 않았다면은 그냥 밑에서 시작하거나 도저히 힘을 쓰지 못했다면 오늘 매매를 하지 못했을 텐데 시작부터 갭상승 좀 높게 띄우고 변동이 나왔습니다. 그래서 오늘 씨아이에스도 제가 초반에는 매매를 하긴 했지만 그 뒤에는 티에스아이 쪽에서 집중하면서 매매를 했습니다. 딱 여기까지는 정말 좋았는데 나중에 한 번 잘못 걸려가지고 여기서 손절을 했습니다. 순식간에 올라가길래 플러스 많이 찍혔는데 이게 너무 순식간에 일어난 일입니다. 그 전에 고점이 또 만 오천육백 원이라 만 오천육백 원 일부러 돌파하는 척하다가 내려앉았습니다. 이때 고점이 만 오천육백오십 원. 딱 육백 원 돌파하자마자 갑자기 시장가 매도가 나오더니 눈치 보는 시간이 한 삼 초 걸렸나? 삼 초 뒤에 그대로 시장가로 쏟아졌습니다. 이거를 피하는 방법은 저도 이제는 확실하게 알겠는데 지나와서는 이걸 왜 못 피했을까란 후회가 남을 정도로 순식간의 움직임으로 조금 더 많은 연습과 경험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오전에 딱 여기까지만 매매한 다음에 하루 종일 데브시스터즈나 구경하면서 매매를 자제했습니다. 부딪혀서 깨질 수 있는 바위에만 부딪히는 거지 부딪혀봤자 흠집도 안 날 바위에 부딪힐 필요는 없습니다. 지금 필요한 것은 시간이며 시간이 빨리 해결해 주기를 바랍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